소아 중이염의 개념과 치료. 사람의 귀는 귓바퀴에서 고막에 이르는 외이, 고막에서 달팽이관에 이르는 중이, 그리고 달팽이관과 반고리관, 청신경 등을 포함하는 내이로 구분되는데, 코 안쪽의 인두와 중이 사이에는 중이관 또는 유스타키안관이라고도 불리는 귀인두관이 위치하여 중이의 압력을 조절하고 점액을 배출시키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중이염이란 감기나 알레르기 등에 의해 중이관이 막히면서 중이관 내부에 액체가 고이고 여기에 세균이 증식하면서 염증이 발생한 것으로 생후 6개월부터 6세 사이의 영유아에서 가장 흔히 나타납니다. 소아에서의 중이염은 귀의 통증이나 발열 등 3주 이내에 급성염증을 동반하는 급성중이염과 급성염증이 지나간 다음 중이에 삼출액이 남아있는 삼출성 중이염, 그리고 삼출성 중이염이 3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 삼출성 중이염 등으로 구분됩니다. 중이염이 발생하면 발열 증상과 함께 팽창된 고막으로 인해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귀에 통증을 호소하거나 귀를 잡아당기면서 보채기도 하며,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고막을 터뜨리고 귀를 통해 분비물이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중이염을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염증이 주위 조직으로 파급되어 내이염이나 유양돌기염, 안면신경마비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뇌막이나 뇌의 염증으로 진행하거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난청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급성 중이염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항생제를 포함한 약물 치료입니다. 하지만 내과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세가 호전되지 않거나 합병증 예방 등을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주사기를 이용 고막에 고여있는 삼출액을 뽑아내거나 고막을 절개하여 삼출액을 배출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급성 중이염을 반복적으로 앓거나 만성 삼출성 중이염으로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내부가 뚫려있는 플라스틱 관을 고막에 삽입해주는 환기관 삽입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